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데이터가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디지털 보디가드가 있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? 오늘은 바로 그 숨은 영웅, 순환중복검사, 우리가 흔히 씨알씨라고 부르는 기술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번 떠올려 볼까요? 진짜 중요한 파일을 딱 열려고 하는데 손상된 파일입니다 라는 오류 메시지 본 적 있으시죠? 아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겪어봤을 이 골치 아픈 경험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죠.
아니, 도대체 이런 오류는 왜 뜨는 걸까요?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데이터가 인터넷망을 타고 막 날아오거나 하드드라이브에서 파일을 읽어오는 그 아주 짧은 순간에 원래 모습이랑 다르게 뒤죽박죽 섞여버릴 수가 있거든요.
그러니까 우리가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영상을 스트리밍할 때마다 수십억 개의 데이터 조각들이 엄청난 여정을 떠나는 거예요. 이 과정에서 단 하나의 비트라도 잘못되면 큰일 나겠죠? 그래서 보내는 쪽의 데이터와 받는 쪽의 데이터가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다는 걸 확인할 방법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.
그렇다면 우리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는 어떻게 이 중요한 검사를 그렇게 많이, 그것도 눈 깜짝할 사이에 다 해내는 걸까요? 네, 바로 씨알씨라고 불리는 아주 영리한 해결책 덕분입니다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간단히 말해서 이 씨알씨라는 건 우리 데이터를 위한 디지털 보디가드 같은 거예요. 데이터가 이동하는 내내 딱 붙어서 어이, 문제 없나? 하고 감시하는 거죠.
근데 씨알씨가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그 배경에 있는 수학 원리는 꽤 복잡하거든요. 그런데 이걸 실제로 하드웨어로 구현하는 건 또 엄청 간단하고 효율적이라는 점이에요. 그래서 아주 빠른 속도로 수많은 오류를 효과적으로 잡아낼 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씨알씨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. 이걸 데이터를 보내는 쪽과 받는 쪽이 서로를 확인하는 비밀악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이 비밀악수 과정은 크게 보면 딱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. 먼저 보내는 쪽에서 암호 같은 걸 만들고요. 이걸 데이터랑 같이 보내면 받는 쪽에서 그 암호를 확인하는 거죠. 간단하죠?
이 표를 보시면 훨씬 더 명확해질 거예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양쪽 모두가 미리 약속한 똑같은 재수, divisor, 그러니까 일종의 비밀키를 사용해야만 이 검사가 제대로 작동한다는 겁니다. 이 키가 다르면 악수는 바로 실패하는 거죠. 좋아요. 그럼 이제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간단한 예시를 보면서 이 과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직접 보자고요. 먼저 여기 송신자가 보내고 싶은 원본 데이터가 있습니다. 영과 일로 된 이진수열이죠.
그리고 이건 양쪽이 사용하기로 미리 약속한 비밀키입니다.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재수예요.
그러면 송신자는 이 원본 데이터를 비밀키로 나누는 특별한 계산을 수행합니다. 그리고 거기서 나온 나머지 값, 바로 이게 고유한 CRC 태그가 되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. 송신자가 이 계산된 태그를요, 원래 데이터의 끝에다가 딱 붙여서 하나의 덩어리, 즉 코드워드로 만들어서 전송한다는 겁니다.
이제 수신자가 이 코드워드를 받으면 어떻게 할까요? 자기도 똑같은 비밀키로 나눠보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가 딱 영이 나오면 비밀 악수 성공, 데이터는 무사한 겁니다. 근데 만약 영이 아니다! 그럼 악수는 실패한 거고 어, 이거 오다가 문제 생겼네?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죠.
이게 언뜻 보기에는 되게 간단한 개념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사실은요, 우리가 매일같이 누리는 이 현대 디지털 생활에 보이지 않는 아주 중요한 초석 중 하나입니다.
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쓰는 와이파이, 이더넷 통신부터 컴퓨터 하드드라이브, 에스에스디, 파일을 압축할 때 쓰는 점집 파일, 심지어는 지금 보시는 이런 영상 스트리밍까지. 이 모든 곳에서 씨알씨가 조용히 그리고 끊임없이 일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를 믿고 쓸 수 있는 거죠.
물론 씨알씨가 유일한 오류 검사 기술은 아닙니다. 이것 말고도 정말 많죠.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또 어떤 조용한 수호자들이 이 복잡한 디지털 세상을 지키고 있을지 정말 궁금해지지 않나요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